할렐루야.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어, 문안 드립니다. 어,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어, 깨달음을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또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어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어, 시대의 이 변화 앞에서 어, 그 시대를 살아가는 이 각 세대도 여러 가치관이 공존하는 현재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시대별로 사람을 이렇게 나누게 되어집니다. 어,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또 천구백육십사 년까지 출생하신 분들을 우리가 베이비붐 세대, 그리고 육십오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를 어, X세대, 그리고 팔십 년대부터 구십육 년까지의 어, 세대를 밀레니얼 세대, 그리고 구십칠 년 이후로 어, 지금까지 어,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Z세대라고 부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세대에 속해 계신지 참 궁금합니다. 저는 어, 밀레니얼 세대에 속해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예배당에도요, 베이비붐 세대부터 Z세대까지 이 사 대에 걸쳐, 어, 걸친 세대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 이 교회를 넘어서 세상에서도 참 많은 가치관의 차이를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교역자들도 이 X세대부터 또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데요. 이 세대별 차이에 대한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 저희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가끔 고기를 먹으러 갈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같이 이제 막내뻘의 전도사는 가면 뭘 할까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 이 밀레니얼 세대인 저의 이 기본적인 개념은요, 이 X세대와 베이비붐 세대의 것을 이 부모를 통해서 배웠고, 또 요즘에 아주 좀 핫하다는 그 엠지세대, Z세대는 또 아니기 때문에 중간에 굉장히 끼어 있어서 밀레니얼 세대는 눈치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식당에 가면 이렇게 눈치를 슥 보다가 어, 내가 여기서 막내다 싶으면 먼저 이제 물을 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수저를 세팅합니다.
어, 수저를 그냥 놓으면 안 되고 항상 냅킨을 반으로 접어서 수저 아래에 깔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고기를 먹으러 갔을 때는 눈치껏 고기를 구울 준비를 해야 해서 집게와 가위를 눈치껏 들고 있어야 합니다. 이게 밀레니얼 세대의 기본 세팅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 왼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요, 왼손잡이들이 어려워하는 게 있는데 가위질을 못합니다. 어, 가위날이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위들이 오른손잡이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날카로운 가위가 아니고서야 이 가위질을 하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고기가 굉장히 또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이 가위에 씹혀서 이 고기가 잘 잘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고깃집에 가면 저 스스로 굉장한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어, 잘 못하고 조금 어렵지만 그럼에도 어, 눈치를 봐서 막내니까 고기를 내가 구워야 하나, 아니면 양해를 구하고 고기 자르는 것을 어, 우리 선배님들께 맡겨야 하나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다행히 저희 목사님 중에 고깃집 아들이 있습니다. 어, 제가 누군지는 말씀을 안 드리는데요. 어, 아주 고기를 잘 자르십니다. 어, 그래서 저희 회식에 가면요, 보통 그 목사님께서 고기를 잘라주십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목사님께. 어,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좀 말씀을 드렸으니 이제 앞으로 저와 고기를 드실 때는 제가 가위를 잡지 않더라도 어, 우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께서 이해를, 양해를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어, 저처럼 이 밀레니얼 세대는요, 그래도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지만 어, 최소한의 좀 눈치를 보는 어, 세대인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어, 저희 교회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신대원에 다닐 때 어, 제가 동아리 활동을 했었습니다. 어, 동아리에서 학기 중에 이제 정기 모임을 하는데 동아리 후배 전도사님 중에 학부를 갓 졸업한 어, 일명 전형적인 엠지 세대 전도사님이 계셨습니다. 어, 저희가 그날 또 하필 고깃집을 가서 어, 식사를 하는데 어, 그 전도사님과 같은 테이블에 앉게 되었습니다. 이제 고기를 구워야 하는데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위질을 잘 못하다 보니 어, 전도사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도사님, 어, 고기를 좀 잘라주세요 라고 어, 말씀을 드렸더니 <clears throat> 갑자기 표정이 별로 좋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한숨을 에휴 하고 푹 쉬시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말이 없어지면서 어, 테이블이 굉장히 분위기가 냉탕이 되어지는 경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른 채 식사를 했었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아마 그 전도사님께서 제가 아마 꼰대처럼 느껴지실지 어, 모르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고기를 누가 자르냐 가지고도요, 이 사람마다 또 이 세대에 따라서 혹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신념에 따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굉장한 차이를 가지고 있으며 갈등과 어, <clears throat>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어, 이와 같이요, 세상은 계속해서 다분화되어지고 다양화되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상의 진리입니다 라고 외치는 이 우리 크리스찬의 모습을 세상이 바라볼 때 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우리와 피할 수 없는 가치관의 갈등을 필연적으로 겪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어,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 삼 장 말씀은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그의 진리를 따르는 자들로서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미움과 핍박 속에서도요, 우리는 믿음과 사랑으로 반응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의 제목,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여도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지 오늘 요한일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 세상의 미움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형, 우리 성도님들께서 우리 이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멘. 어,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 것은 사실 그렇게 놀랄 일은 아니겠습니다. 어, 앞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참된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말하는 이 그리스도인의 신앙 고백은요, 세상이 헐뜯고 또 책잡기에 굉장히 쉽습니다. 세상이 이렇게나 복잡한데 어떻게 그 십자가의 복음이 세상의 진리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세상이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이 마귀처럼 진리를 증명해보라 라고 하는 이 세상의 외침 가운데, 요청 가운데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담담히 말씀으로 세상의 미워함을 견뎌내야 합니다.
세상은 본디 자신에게 속하지 않은 것을 미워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닙니다. 어, 오히려 온 인류의 세상이 그분, 어, 온 인류와 세상이 그분 안에 속해 있습니다. 세상보다 크신 주님께 세상을 증명하라고 외치는 소리가 있지만 그보다 더 크신 주님은 세상을 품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를 때 그분이 받으신 미움과 조롱을 우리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속해 있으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오심은, 예수님의 오심은 세상을 흔들고 또 뒤엎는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 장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아기 예수님의 이 오심은요, 온 예루살렘이 소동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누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대로 우리 가운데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셨듯이 그분의 모습대로 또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자들의 이 모습 안에는 세상 안에서 평화보다는 갈등이, 안정과 침착함보다는 고난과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오심은 세상의 논리를 거스르는 일이었습니다. 위대한 신이, 세상을 창조한 신이 육신을 입고 자신보다 작은 세상 가운데 들어온다는 것은 이 세상의 논리로는 이해되지 않는 행위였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오심은 세상의 논리를 깨부수는 역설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온 만물을 말씀대로 창조하신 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천한 말구유에 오신다는 사건은 세상을 흔들고 요동케 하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이 받는 세상의 미움을 우리 가운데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이 미워하는 세상 가운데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답변을 두 번째 말씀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사랑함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었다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절 시작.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아멘. 요한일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우리는 사랑을 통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선포합니다. 어, 여기서 사망은 단순한 육체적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단절된 <clears throat> 영적 죽음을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겨져 있으며 반대로 어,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연합적 관계가 잘 형성되었다, 생명에 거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에 내가 하나님과 잘 연결되었는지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까요? 내 삶에 사랑의 열매가 있는지, 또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의 마음이 존재하는지 우리는 한번 스스로를 점검해 보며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미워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는 세상을 품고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통해 세상을 어둠 속에서 빛으로 비추는 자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는 산상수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어, 그리스도는 우리를 본 뒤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세상의 대적자, 세상의 정복자가 아닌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는 세상을 미워할 수밖, 미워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나아갈 곳이 바로 세상이며 우리가 서 있는 곳이 바로 우리가 품어야 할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으로 빛을 비추는 곳마다 세상의 어둠이 달아나게 될 것입니다. 어, 세상을 빛으로 비춤으로 어둠이 달아난 한 인물이 있습니다. 어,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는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신사참배 강요에 끝까지 맞서 투쟁한 목사님이시자 어, 항일 독립운동가이시며 또한 한센병 환자를 돌보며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불리신 우리의 훌륭한 신앙의 선배님이십니다. 어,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에 손양원 목사님의 두 아들인 손동인, 손동신이 여수 순천 사건에 휘말려서 살해당했습니다. 어, 이 소식을, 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을 손양원 목사님과 내외분이, 어, 소식을 듣게 됩니다. 너무나도 이 큰 충격과 슬픔에 밤을 새워서 통곡하며 울던 목사님 내외 가운데 이 자신의 아들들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사람을 두고 문득 이런 생각을 품었다고 합니다. 내 아들들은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내 아들을 죽인 저 불쌍한 안재선이는 지옥에 가게 되니 이를 어떡하나 라고 하시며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원수 이 안재선을 자신의 양아들로 삼고 그에게 복음을 전했다라는 이야기는 이 손양원 목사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사랑의 실천이자 사망으로 생명에서 사랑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놀라운 사건이자 세상의 논리와 이치를 뒤집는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우리의 삶에서 나의 원수를 양자 삼을 만큼 이 손양원 목사님과 같은 사랑이 어, 우리의, 우리에게는 아직 조금 부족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깨달은 것은 이 생명의 모든 근원이 바로 사랑에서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마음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알았다면, 사랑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바로 이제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말씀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희생적 사랑을 실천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십육 절 말씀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시작.
아멘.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나아가야 할 이 사랑의 실천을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누구도 나아가지 않은 길을 너희가 개척해서 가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 자신이 손수 보여주신 이 고난과 십자가의 그 길을 우리 가운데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은 본디 희생을 수반합니다. 희생 없는 사랑, 수고하지 않는 사랑은 우리 가운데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기에 우리는 희생하며 사랑하기에 우리는 십자가의 그 길을 예수님을 따라 달려나갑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니 거저받은 우리의 인생 또한 주의 말씀대로 나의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요한일서가 쓰였던 이 당시의 이 초대교회는 로마의 탄압과 또한 압제 가운데서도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켜나간 시기였습니다. 세상이 믿는 자를 미워하는 것은 이 지금의 우리가 겪는 교회를 향한, 한국교회를 향한 비난과 조롱에 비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이 목숨을 걸고 믿는 탄압과 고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 시대 전체가 크리스찬 공동체를 미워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래서 초대교회 안에 이 서로 간의 사랑과 신뢰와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지금까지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한 이 탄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서로를 신뢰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줄 수 있는 용기와 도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모든 초대교회와 또한 오늘 지금의 우리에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으로 살다가 세상이 핍박받을 때 당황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이 세상을 요동케 하고 세상을 거스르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듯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세상에게 담대히 사랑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랑의 실천이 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또한 그 모든 사람의 사랑의 뿌리에는 예수님의 희생적 십자가 사랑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늘도 우리에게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성도 여러분, 사랑을 실천합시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해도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담대하게 그 사랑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고난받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